네, 빨리 합니다. 네, 신성 ST죠. 2차전지 전장부품 관련 종목이고요. 네, 상장이 주요 사항입니다. 네, 19일 목요일날 상장이고, 네, 일단 경쟁 1위죠. 네, 청약은 비례까지 했는데 배정이 균등도 많이 안 되고 균등이 0.48, 네, 48% 확률로 네, 배정이었고요. 비례 한 주당 4,900만원, 5천만원 정도 됐었죠. 증거금은 12조 초반이 모였고 청약 건수도 50만 건이 넘었죠. 대출기간이 환불일이 좀 짧다 보니까 좀 많이 들어왔고요. 사실상 2차전지가 전체적으로 좀 내려와 있지만은 아직까지 뭐 테마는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많이들 청약을 한 거고, 수요예측 때 기간 확약이 네, 21% 정도 나왔죠. 네, 유통 비율이 네, 26.78%, 이때 당시에 빨조비가 0.79 정도 나왔습니다. 시가총액이 공모가 기준으로 2,350억 정도 되고, 최종적으로 네, 확약이 네, 47.64%, 네, 21%보다 한 2.5배 정도 오른 거죠. 네, 47.64%, 네, 기간 미확약이 52.36%, 최종 유통 가능 주수가 180만 주, 금액은 468억이고요. 상장 유통 가능 비율이 19.93%입니다. 네, 빨주비가 2.39죠. 네, 오늘 상장했던 퓨릿이 1 정도밖에 안 나왔었죠. 그보다는 훨씬 높은 숫자고, 이 빨조비라는 수치가 기간 의무 보유 하락 비율에서 네, 상장 유통 가능 비율로 나눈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높을수록, 그리고 상장 유통 가능이 낮을수록 빨조비 숫자가 올라가기 때문에 높으면 높을수록 좋죠. 단순히 두 개의 수치를 따로 비교하는 것보다 비율을, 라시오를 비교하는 게 훨씬 더 이해하기 편할 것 같아서 네, 만든 숫자고요. 생각보다는 잘 들어맞죠. 네, 잘 들어맞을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높고 이게 낮으면은 사실 좋은 거죠. 네. 한 4주, 5주 정도밖에 없는데 더블, 따상 정도는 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2350억이니까 곱하기 2 하면은 4700억이고, 4700억에서 한 30% 더 간다 그러면은 한 6200억 정도가 시총이 나와야지 예전으로 치면은 네, 따상 정도의 금액에 네, 안착이 되겠죠. 하여튼 오늘 퓨릿은 청약자에 비해서는 네, 그닥이었죠. 기간 하약도 생각보다 낮고, 네, 빨주비도 낮고, 그러나 이건 기간 하약도 제법 되고, 네, 유통 비율도 낮고 하니까 더블, 따상, 네, 그 정도는 아침에 시가로 시작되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보유자분들 네, 거래들 다들 잘 하시고, 네, 고맙습니다.